오늘은 이십일선 돌파 종목 검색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두 개의 이십일선 돌파 검색식을 사용하는데 이번에 알려드릴 것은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검색창에 조건 검색이라고 입력합니다. 대상 변경을 클릭하여 코스피와 코스닥을 선택해줍니다. 범위 지정으로 가서 거래량을 클릭합니다. 거래량의 범위를 십만 이상으로 설정해줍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가서 주가 이동 평균 돌파를 클릭합니다. 우리가 검색할 것은 당일 이십일선 돌파 종목이기 때문에 종가 일 이평이 종가 이십이 평을 골든 크로스하는 종목으로 설정해줍니다. 검색을 클릭하면 조건에 맞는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